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번에 머리가 맑아지는 지압을 여러분 아마 많이 하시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아, 너무너무 좋습니다. 예, 오늘은 또 뭘 배울지 우리 김장하 장로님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laughs> 오늘은 뭘 할까요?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겪으면 안 되는 병 중에 하나인 구안와사, 입이 돌아가는 병, 입이 돌아가는 병이 있어요.
음, 음, 그렇죠. 예,
이거 맞으면 정말 어렵습니다.
예,
이건 한번 맞아가지고 제대로 치료를 못하면은 안면신경 영구 손상이 와가지고
음,
이걸 계속 틀린 상태로 살아야 되고, 음식을 먹을 때마다 굉장히 불편합니다.
음, 음,
나는 씻고 있는데 음식이 절로 자꾸 새어 나오니까 물도 흐르고 그런 거는
그렇죠. 예. 눈도 깜빡거리지가 않더라고요. 예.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음,
심한 경우에는 한쪽 눈이 안 보입니다. 한쪽 눈도 안 보이고 한쪽 귀도 안 들려요.
음, 음,
심하게 온 경우에는. 그런 걸 사전에 예방삼 하면 참 좋아요. 예방삼 하는 거는 치료는 몇 달을 해야 되지만은 예방삼 하는 거는 며칠만 해도 좋아집니다.
네.
그래서 구안와사하고 하는 김에 같은 얼굴이니까 이제 우리 요즘 애들이 전부 다 이렇게 어른이나 애나 휴대폰 보느라고 이렇게 있는 바람에 전부 다 시력들이 안 좋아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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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시력을 좋게 하는 방법, 시력만 좋아지는 게 아니고 눈에 생길 수 있는 갖가지 질환을 미리 예방하는 겁니다.
음,
아주 아주 중요한 거예요.
음.
그래서 미리 예방하는 차원에서 간단한 마사지 지압으로 사전에 예방할 수 있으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아이고, 예.
이번 시간에 그걸 말씀드릴 테니까 잘 보고 습득해가지고 한번 해보세요.
네, 오늘도 제가 조교를 하겠습니다. 예, 아이고. 아, 좋습니다. 누우니까 막 잠이 오네요.
이게 참 누운 김에 생각나서 말씀드리는데, 제가 이렇게 겪어본 목 디스크 환자들요, 대부분의 환자들이 목 디스크 오는 원인이 베개에 많이 있습니다.
음, 음,
베개에. 아마 이거 홍보하는 베개를 만든 회사에서는 날 죽일 놈 하겠지만은, 라텍스 베개라든지 메모리폼 베개라든지 목에 딱 맞는 베개를, 이런 베개를 베면은 목이 절대 좋지 않습니다.
음,
그리고 지금도 목사님의 습관대로 이제 목을 뱄는데 이 자세가 지금 잘못된 거예요.
음, 어,
지금 이 자세가. 이 베개는 목이 어떻게 하면 목이 좋았냐면은 요 어깨가 베개 위에 살짝 걸쳐지는 게 목이 제일 편합니다.
예,
지금 목사님 한번 느껴봐요.
음, 네,
이 상태 하면 목이 긴장을 하게 되어 있어요. 자, 조금 올라와 보세요.
음,
조금만. 자, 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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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네.
예. 이렇게 하면 목이 딱 긴장이 나아져 버려요. 목이. 예. 이렇게 베면은. 그래서 베개는 폭이 넓을수록 좋아요.
음,
너무 높은 걸 베지 말고 너무 막 쿠션 좋은 것도 하지 마요. 쿠션 좋은 거는 굉장히 피곤해요. 쿠션 좋은 거는.
음,
쿠션이 좋으면 압력이 약한 부분은 밀어 올려주고, 무거운 부분, 무슨 말이냐면 목은 압력이 없잖아요. 그럼 목은 자꾸 들리고 머리 무거우니까 내려오고, 이러면 아주 해롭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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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쿠션이 너무 좋은 베개는 하지 마시고, 우리 일반 베개 그냥 손 베개 이런 게 제일 좋아요.
음,
이렇게 해가지고 어깨를 이렇게 살짝 올려놓고 이렇게 하는 게 목 건강에 제일 좋습니다.
음, 음. 아, 이렇게. 예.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목이 아까 같은 경우는 약간 요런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요런 느낌이 더, 예,
예, 들리죠? 예, 이렇게 예, 약간 들리면은 내 혈류도 좋아지고 좋아져요.
예.
자, 먼저 이거 눈을 보면요. 뭐 황반변성이다 무슨 뭐 하여튼 뭐 눈에 보면 질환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질환들이 오기 전에는 눈에는 딱 신호가 오게 돼 있어요. 신호가. 그 신호를 어떻게 찾느냐? 눈에 오는 신호를 어떻게 찾느냐? 뭐 이제 침침하게 안 보인다, 물체가 두 개로 보인다, 무슨 막 파리가 왔다 갔다 한다. 뭐 이미 그럴 때는 증세가 이미 다 나타난 거잖아. 증세가 다 나타난데 그런 거는 그렇게 해서 알지만은 그렇게 오기 전에 눈 안에서 앞으로 눈이 좋아질지 나빠질지 이 눈 안에 다 나타나 있어요. 어떻게 하냐면은 요거는 본인 스스로 하면 좋아요. 이 엄지손가락을 목사님 이렇게 해가지고 양손을 같이 해가지고 먼저 보세요.
네, 네.
맨 앞부분 여기를 눈이 뼈 있잖아요. 뼈. 이거 눈뼈 밑으로 이렇게 집어넣어요.
네네네.
눈뼈 밑으로.
음, 음,
그래가지고 천정 쪽으로 눈동자를 밀지 말고 저 위쪽으로 이렇게 눌러보세요.
음,
눈동자 다 붙여가지고 쭉 많이 깊이 넣어도 괜찮아요.
음, 음,
네, 쭉 밀어보세요. 그래 쭉 눌러봐요. 네, 꾹 눌러봐요.
음,
그 다음 조금씩 조금씩 옆으로 옮기면서 눌러보세요. 조금씩 조금씩 옆으로 넘기면.
음,
예. 이런 식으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옮겨보세요.
음,
이렇게 눈이 이렇게 손이 손가락에 쏙 들어가도 괜찮아요. 이렇게 나는 손가락이 거의 절반 들어갑니다.
음,
이렇게 해보면은 유독 아픈 데가 있어요. 눌러보세요. 다 똑같지는 않아요.
음,
어느 부분이 더 아픈 곳이 있어요. 눌러보면은.
음.
더 깊이 넣으세요. 더 깊이. 예, 더 깊이 넣어서 눈 안 빠져요. 예.
눈 빠질 것 같아.
<laughs> 쑥쑥 깊이 넣어봐요.
예.
쑥쑥 더. 쑥쑥 깊이 넣어요. 윗뼈 쪽을 밀어 압력을 줘야 돼요. 윗뼈 쪽, 옳지.
음,
눈뼈 쪽으로.
음,
위쪽을 압력을 줘봐요. 줘보면은 약간 아픈 곳이 있어요. 모르겠어요.
네, 예. 가운데쯤이 아픈데, 저는.
예, 아프면 그 부분을 손가락 많이 쑥 집어넣어요.
예, 여기.
많이 많이 들어가도록 쑥 집어넣어 봐요.
어우, 음,
예. 그러면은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하다가 막 아프건 안 아프건 상관없습니다.
아, 음,
이렇게 해가지고 안으로 쑥 집어넣어 가지고 쑥 집어넣어 가지고 하나, 둘, 셋. 살짝 손은 떼지 말고 힘만 빼세요. 그 다음에 또 딱 누르고 하나, 둘, 셋. 그리고 힘만 또 빼고 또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조금 옮겨 가지고 가운데로 옮겨서 이렇게 눈을 파고 들어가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역시 하나, 둘, 셋. 이렇게 세 번. 그 다음에 또 옆으로 옮겨서 이렇게 완전 눈알이 앞으로 놓을 정도로 쑥 집어넣었어요. 이렇게. 이렇게 집어넣었어요. 예, 이렇게 집어넣었어요. 그리고 참 혹시 백내장 수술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연기를 하다가 잘못하면 떨릴 수 있으니까 백내장 수술하셔가지고 얼마 안 되신 분들은 너무 깊이 넣으려지 말고 그냥 요 가뿐만 이렇게 해줘도 됩니다. 이렇게 자극을 주면요.
음,
자극을 줄 때는 그냥 눌렀다 떼고 눌렀다 이러면 별 효과 없어요. 한번 누를 때 3초 정도 이렇게 눌러 지압을 정지를 해주면 좋아요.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주면은 그렇게 딱 한 다음에 가운데 손가락으로 요 부분을 요 눈 요 복판 요 부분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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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살살 이렇게 부어주세요.
음,
이건 눈 안을 안 해도 괜찮아요.
음.
예, 예, 그렇게, 예.
이렇게.
그렇게 한 10번 정도 이렇게 살살 비벼주세요.
음, 음,
예. 그렇게 비벼주고, 그 다음에 요 눈꼬리 끝부분 있죠.
음,
눈꼬리 끝부분을 어떻게 하냐면 자기 손으로 엄지하고 중지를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딱 맞잡아, 이렇게.
음.
엄지와 중지를 이용해, 이렇게 중지를 이용해 가지고.
네.
예, 예, 예.
이렇게. 예.
그래 가지고 이걸 안으로 모으듯이 꼭꼭 누르죠. 안으로 모으듯이 이렇게. 예.
음, 음,
그러면 어떤 현상이 어떤 느낌이 오냐면은 요런 느낌이 와요.
음.
요런 느낌이 와야 돼요.
네, 네, 네.
요런 느낌이.
네, 네, 네.
요걸 해줘요.
음.
한 다음에, 예, 아프지.
거기도 아프네.
그 다음에 요 눈썹 있지, 눈썹.
네.
눈썹 있는 부분을 손가락 세 개를 대고, 이렇게 대고 꼭꼭꼭 눌러줘, 이렇게.
음,
이렇게 꼭꼭 눌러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음,
요 눈썹 있는 부분 있죠? 눈썹 있는 부분 손가락 세 개로 자기 손을 할 때는 그냥 이렇게 살살 이렇게, 이렇게 비벼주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음,
아니면 이렇게 하기 힘든 사람은 손바닥으로 이렇게 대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비벼주세요.
음,
이렇게, 이렇게.
음,
이렇게, 이렇게 비벼주세요. 이거 비빌 때 아침에 나서 하면 제일 좋아요. 아침에 자고 났을 때 손바닥을 싹 비벼가지고 손바닥이 열이 확 날 때, 열이 날 때 이렇게 딱 대고 따뜻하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시력이 정말 좋아집니다.
음,
눈 주변을, 예, 그렇게.
음.
예.
아, 이건 쉽네.
예.
이거는. 예.
이렇게 해주면은, 이러면 눈 주변으로 혈액 공급이 아주 원활하게 되고, 요 우리 시신경이 항상 요 피곤하거든요.
음, 음,
요 안을 이렇게 원래는 요 눈동자는요, 아플 정도로 이렇게 꽉 눌러도 괜찮아요.
음,
나는 눌러 이만큼 눈 들어갔는데 보통 이렇게 하면 되게 아프다 그러지.
음,
이렇게, 이렇게 눌러줘.
음.
눈동자를 이렇게 지압을 해줘도 참 좋습니다. 눈동자를 지압해주면 뭐 망막이 이상 생긴 거 이런 것도 다 좋아져요.
이렇게 하고 그냥 누르는 거예요.
예. 어떤 사람은 뭐 곧 실명한다는 사람들도 요 지압을 하고 나서 얼마 안 하고 일주일도 안 하고 뭐 금방 좋아지는 사람도 있어요.
음,
그러니까 눈동자도 이렇게 눌러주면 좋고, 이 눈썹, 눈뼈 밑으로 이렇게 눌러, 꼭꼭 눌러주는 것도 좋고, 눈썹 자리를 이렇게 이렇게 돌리면서 살살 가볍게 짧게, 짧게 이렇게 마사지 해주는 것도 눈에는 참 좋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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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만약에 지난번에 얘기한 것처럼 목 뒤에 요 라인을 풀어주고, 요 시신경 요 올라가는 길이 있거든요.
음, 음,
요걸 풀어주고 요걸 해주면 금상첨화예요.
음, 음, 네.
이러면 더 좋아져요. 자, 이렇게 하면 눈이 이제 건강해집니다.
음,
요걸 하시고, 이 한 김에 이제 아까 말했던 안면신경마비, 구안와사.
음, 네.
요거는 구안와사를 총괄하고 있는, 이렇게 안면신경을 총괄하고 있는 신경본부가 어디 있냐면은 여기 있어요. 눈꼬리에서 약간 처져 가지고 요 광대뼈 있죠. 광대뼈 옆 라인 상부, 요 아래가 아니고 상부, 여기에 삼초신경, 우리가 말하는 삼초신경 여기가 본부예요.
음, 음,
본부. 쉽게 말하면 여기를 어떻게 하냐면은 손바닥으로 딱 이렇게 눌러 가지고 이렇게 손뼈로, 내 손뼈를 가지고 딱 대고 이렇게 이렇게 마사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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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면은 여러분도 해보면 알지.
음, 음.
요걸 갖다가 한 4, 50분 이렇게 빠르게 이렇게 싹 해주잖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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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고 나면요, 신기하게 이렇게 하고 나면 일어나 보면 얼굴 근육이 편해져요. 얼굴 근육이. 이게 표정이 굳은 사람, 표정이 무겁게 느낀 사람들은 여기를 매일 해주면 표정이 부드러워집니다. 표정이. 여기를 이렇게 마사지는, 여기를 한참 이렇게 풀어주는 거예요. 여기다가 좀 더 보태가지고 광대뼈 아래쪽을, 아랫벽을 손을 이렇게 딱 쥐고 요 부분 가지고 요 부분 있죠. 요 부분으로 광대뼈 아래쪽을 대고 안쪽으로 모으듯이 이렇게 광대뼈 아래쪽도 이렇게 비벼줘요. 네. 요렇게.
아픈데?
아프죠? 예.
아프네.
아픈 건 다 안 좋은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처음에 여기 광대뼈 윗부분 여기를 손바닥으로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주먹을 쥐고 광대뼈 아래쪽을 이렇게 위로 위로 당겨 올리듯이 이렇게 해주고, 예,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이 양쪽 볼, 우리 보면 씹을 때, 어금니 씹으면 여기서 여기 턱 관절이 있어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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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관절 바로 요 밑부분을 손바닥으로 이렇게 이렇게 압력을 약간 줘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마사지 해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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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사지 해주는데, 다시 한번 할게요.
음,
눈 옆에 요 광대뼈 윗부분을, 이 부분을 먼저 이렇게, 예, 본인이 해야 돼요.
이거 제가 해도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본인 이렇게 잡아서 여기를 이렇게 옆에 하고, 그 다음에 여기를,
예, 그래가지고, 예, 그래, 예, 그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광대뼈 밑에 여기를 본인 할 때는 이렇게 밀어 올리면 돼.
이걸로 이렇게,
이렇게, 예, 이렇게 밀어 올리면 돼. 이렇게. 예. 예.
하나는 이렇게 하고, 하나는 이렇게 하고,
이러면 여성분들은 피부도 좋아져요. 피부도 탄력이 생기고 좋아져요. 미리 입가에 생긴 주름도 미리 예방할 수 있고 참 좋아요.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이 턱관절 밑에를 손바닥으로, 예, 손바닥으로 풀어주고.
그 다음에 네, 여기, 여기도 이렇게,
요거만 부지런히 풀어주면은, 이거는 뭐 평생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이거는 뭐 예방 차원에서 하는 거니까 가끔 생각날 때만 해주면 돼요. 이래 해주면은 안면신경마비 오는 걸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안면신경마비를 오는 사람들 보면 특징이 어떨 때냐면, 온도 차이가 급격하게 났을 때, 한쪽 볼때기를 예를 들어서 뭐 에어컨 찬바람을 쐰다든지, 찬데 이쪽 볼을 눕혀 잔다든지, 이러면은 이쪽이 찬 기운이 오랫동안 막아 있으면은 혈액이 소통이 안 돼요. 그러면 안면신경이 고장이 나버려요. 그런 거 조심해야 돼. 그런 거 조심하고 이렇게 풀어주면 괜찮아요.
맞아요.
이렇게 풀어주면은, 아, 예.
여름에 찬바닥에 누워있다가 온다는 게 다 그런 거군요.
예. 찬바닥이 덥다고 찬데 볼때기 이렇게 볼을 대고 이렇게 누웠다가 입 돌아가는 사람 많이 있어요.
예. 맞아요.
예.
예.
그런 사람들은 혹시 내가 찬데 잤다. 아침 눈 뜨자마자 막 마사지 해줘야 돼요. 어서 해가지고 빨리 온도를 맞춰줘야 돼요.
네.
맞춰주면 괜찮아요.
네.
그래서 안면신경은 여기서 총괄한다는 걸 알고 여기를 많이 해주세요. 여기를 많이, 아까 아직 하나 빠뜨렸네. 아까 눈 할 때, 눈 다 하고 난 다음에, 요 관자놀이 있죠. 여기 우리 이제, 우리 경혈로 이름은 태양혈이에요. 태양혈. 아주 중요한 혈이에요. 요 태양혈도 이렇게 살살, 너무 아프게 하면 안 돼요. 태양혈은요. 가볍게 이렇게 마사지 해주면 이게 마무리. 아까 눈 치료할 때 하는 거 이렇게 마무리는. 손바닥을 이렇게, 이렇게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태양혈. 태양혈은 눈꼬리 쭉 따라가가지고 쏙 들어간 자리 있어요. 요 자리가 태양혈이라. 거기를 마사지 주면은 시력도 좋아지고 안면신경도 아주 부드러워집니다. 그래서 표정도 부드러워지고, 요걸 해주면은 특히 여자분들은 피부가 아주 좋아져요. 피부가 탄력이 좋아져요. 예.
네.
이걸, 예.
오늘 여기까지, 예, 구안와사 예방법, 그리고, 예, 안면 눈 좋아지는 법까지 이렇게 배웠습니다. 예, 여러분들 영상 다시 한번 보시고, 예, 열심히 잘 따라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우, 저는 뭐 했더니 좋습니다. <laughs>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히 계세요.
예.